창세기 이십사 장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아브라함의 종이 아브라함의 명을 받아서 이삭의 아내를 구해주러 가게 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이 종이 아브라함의 고향에 도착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장면으로 가게 되죠. 창세기 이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입니다. 성중 시작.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자, 이 종이 하나님 앞에 그 여자를 알아볼 방법을 구하는데, 아, 내가 물을 달라고 그러면은 나뿐 아니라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겠다는 그 여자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그 사람으로 알겠다 말을 한 거죠. 어, 사실 이게 참 흔치 않은 일인 게, 아시는 대로 이 낙타는 물을 잘 마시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마실 때 엄청나게 마신다고 그래요. 그런데 거기 낙타가 출발할 때 여기 십 절을 보, 위에 가서 십 절을 보게 되면은 열 마리라고 그랬거든요. 열 마리. 그러면 엄청난 물을 <laughs> 먹는 낙타, 그것도 열 마리를, 어? 이거를 다 마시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여자가 혼자서, 어, 어깨 부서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정말 드문 조건을 제시한 거예요. 드문 조건. 말하자면 그 정도로 나그네를 섬기는 일에 있어서 열의를 가지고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을 생각했던 거죠. 자, 이 안에 사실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아, 뭔가 이제 있어요. 자, 의미가 있어요. 자, 첫째, 누군가 이런 일을 한다고 그러면요, 그 사람은 일단 평소에도 다른 사람을 잘 섬길 줄 아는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몸에 배어있지 않으면 이런 게 같이 나오질 않, 않으니까요. 둘째, 몸도 튼튼한 거예요. 아무나 그런 중노동을 감당하겠냐고요. 자기가 쓰러질 것 같은데 그런 일 하겠다 말하겠어요. 몸 튼튼하지 않으면 그런 일 못해요. 셋째, 아주 센스도 있는 겁니다. 상대편이 아, 이게 필요하겠구나, 어, 말하지 않아도 먼저 제안하고 챙겨주고 이런 일을 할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쯤 생각을 해보면 과연 이게 참, 어, 아브라함의 집안 살림 전부를 맡을 안주인이 될 만한 사람을 알아보는 데는 참 적절한 방법이 아니었겠나라는 생각도 드는 거죠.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이 종이 떠올렸던 그 아이디어 자체가 자기가 생각해낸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종이 어떻게 할까 궁리를 할 때 이거는 성령께서 떠오르게 하신 것이 아니겠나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식의 사인이나 징조를 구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뭔가 좀 사인을 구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징조를 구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때도 내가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사인과 징조를 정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 귀에 점이 있는 사람이면 그 사람인 줄 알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면 그 사람인 줄 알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어떤 동네에 사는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인 줄로 알겠습니다. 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거죠. 먼저 우리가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느냐? 제가 어떤 것을 보고 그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제가 뭘 보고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런 아이디어를 제게 주시기 원합니다. 어떤 징조를 보아야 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사실 내가 찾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인지를 딱 알아본다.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많은 기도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걸 쉽게 알아볼 수 없으니까 겸손하게 고개 숙이고 많은 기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처지라는 거죠. 여기 나오는 종의 모습을 보세요. 얼마나 경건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말이죠. 자, 이 종처럼 겸손한 태도로 나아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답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과 사인을 우리에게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십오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말을 시작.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아, 이 장면을 보면 야, 이거 타이밍이 기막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오 절에 말을 마치기도 전에 크, 타이밍에 기가 막힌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모든 것을 미리 다 세팅을 해두셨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 종이 그런 기도를 드리기도 전에 이미 리브가를 우물가를 향해서 출발시키셨던 거예요. 음? 기도를 드리기도 전에 이미 출발시키셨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우리가 구체적인 기도를 드리기도 전에도 이미 먼저 작업을 시작을 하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가 그 기도라는 과정을 통해서 그걸 얻도록 하시는 거예요. 어? 이미 리브가는 출발했어요.
아, 근데 기도를 안 해. 기도하려는 마음을 먹어야, 아니 기도를 해야 거기다가 아이디어도 주고 징조를 찾게 하고 하시는 건데 기도를 안 해. 그러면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은 맞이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세상 살이는, 그리고 이 세상을 섭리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저 높은 곳 신비 가운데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여기서 보면은 사실 모든 게 다 준비가 돼 있는 건데도 리브가 이미 출발했거든요. 그런데도 사실은 기도하는 사람한테 그게 이루어지게 하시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의 그게 이루어지게 하시거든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인과관계의 틀 안에서 움직이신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이 계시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삶에서 경험하는 그분은 인간이 생각하는 그런 틀 안에서 기계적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시더라고요. 당구공 빡 치면은 그 방향으로 쫙 가듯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은 문자 그대로 초월자이십니다. 초월, 완전히 뛰어넘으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큰 상상을 해도 그것을 뛰어넘고 뛰어넘고 또 뛰어넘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속성은 무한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인간이 이해할 수가 없는 거기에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준비해 두셨지만 너 기도해야 돼 말씀하시면 그냥 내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자녀로 삼아주신다는 게 또 얼마나 이게 어, 행운이냐 말이에요. 흙덩이에 불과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결국에는 우리를 하나님 곁으로 데려가셔서 영원히 같이 살게 하시려고 하니까 참 그 은혜가 너무 귀한 거예요. 내가 뭐라고 나를 그렇게 귀히 여기셔서 나를 천국까지 데려가셔서 같이 있고 싶어 하실까. 참 이런 것들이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참 기이한 사랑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믿어야 됩니다. 그분께서 이미 리브가 출발시키신 거예요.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역사 이미 시작하신 거예요. 다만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실제로 받기 위한 액션으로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출발시키신 그 응답을 가장 정확한 타이밍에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그가 시작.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아, 리브가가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해서 물을 길고 있을 때 이십일 절 그 사람이 묵묵히 주목하며 과연 평탄한 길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신중한 거예요. 성급하게 이거다 하는 게 아닙니다. 참 우리가 보면은 실수 많이 저지르죠. 그래서 한 가지 단서가 보이면 즉시 아이고 이거구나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만 어 여기 보니까 어때요? 딱 자기가 기도한 대로 상황이 펼쳐지는데도 가만히 지켜보면서 진짜인지 아닌지를 잘 살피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구약 성경 구백이십팔 쪽 잠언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 구약 성경 구백이십팔 쪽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 구약 성경 구백이십팔 쪽쯤에 있습니다. 자, 마음에 이렇게 가죠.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옴. 그쵸? 자, 이 부분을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사람이 이런저런 계획할 수 있지만은 그걸 진짜 결정하시고 되게 하시는 분, 어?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하지 않을 도리가 없는 거예요. 결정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분별하는 과정 가운데서도 항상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고 성급하게 이거라고 내가 판단하는 일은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묵묵히 지켜볼 줄도 알아야 되는 거죠. 자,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로 돌아갑니다. 낙타가 시작. 낙타가 마시기를 다음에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코걸이 한 개와 열 세겔 무게의 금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 아버지 집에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사실 어, 이 부분에서 리브가가 어, 놀라지 않았을까 싶어요. 무슨 큰 대가를 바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선의로 어, 내가 늘 하던 섬김을 성실하게 한 건데, 어이구, 근데 주머니 딱 열더니 금 코걸이 한 개, 열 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줬단 말이에요. 지금도 금이 비싸죠? <laughs> 코걸이 외에 금 손목걸이 한 쌍, 열 세겔의 무게라 했는데 한 세겔이 십일 그램 정도 돼요. 그러니까 세 돈이에요, 세 돈. 열 세겔이면 얼마예요? 삼십 돈이에요. 삼십 돈짜리 금 손목걸이를 주니까 어? 얼마나 놀랬겠어요. 어? 어? 생각을 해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참 이렇게 벼락같이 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늘 하던 일을 했을 뿐이에요. 별다른 기대도 없었어요. 늘 하던 대로 섬겼고 늘 하던 대로 겸손하게 그리고 늘 하던 대로 센스 있게 배려하려고 노력했을 뿐이에요. 어, 그런데 깜짝 놀랄 선물을 받게 되는 거죠. 세상에는 그런 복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자기 손으로 열심히 일해가지고 벌게 되는 그런 복도 있지만 자기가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아니, 하나님께서 그냥 안겨주시는 그런 복이 존재하더란 말이죠. 근데 그런 선물을 누구한테 주시느냐? 한결같은 모습으로 늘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에게 갑자기 안겨주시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자, 한결같이 신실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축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로 갑니다. 그 여자가 시작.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알고 보니까 이 아가씨가 어? 아브라함의 동생 브두엘의 딸이었죠. 그래서 이 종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머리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어떻게 이렇게 너무 딱 조건에 맞는 그런 사람에게로 인도하시는지 그걸 알고 그 자리에서 머리를 숙여서 하나님께 다 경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종이 뭘 알고 계획하고 수소문해가지고 리브가 만난 건가요? 아니죠. 그냥 목적지 도착해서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가 다 마치기도 전에 그냥 리브가가 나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사람이 한 게 아닌 거예요. 사람이 의도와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막 추진해가지고 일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일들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계획을 한 적이 없어요. 어쩌면 그렇게 만나거나 일이 되리라 상상해 본 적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만나게 되고 일이 진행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모르고 길 가는데 결국은 만나야 될 사람을 어 만나게 되고, 내가 계획도 없이 가는데 가서 보니까 그냥 모든 게 다 준비가 돼 있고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눈에 우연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을 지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눈에는 우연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이 참 귀한 은혜인 겁니다. 우연까지도 지배하시는 분이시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신다면 내가 목적지를 못 찾을까 봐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들고 인도하신다면 내가 만나야 될 그 사람을 만나지 못할까 겁먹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종을 인도하셔서 리브가를 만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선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고 싶은 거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참 말씀도 없이 조용하게 당신의 섭리를 진행하신다는 겁니다. 조용하게. 아브라함의 종이 이러저러한 뭐 이러이러한 여자가 나타나면 그 사람인 줄 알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무슨 말씀을 들려주신 적이 없어요. 리브가를 만나게 될 때도 동네 들어가서 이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방향 틀면 뭐가 있는데 거기서 만나게 될 거야 라고 지시를 해주신 적이 없어요. 그냥 조용하게 아무 말씀 없으신 그때에도 하나님은 조용하게 일을 진행시키고 계셨던 거죠. 룻의 케이스도 마찬가지죠. 룻이 보아스의 밭 어떻게 찾아가요? 우연히 들어가요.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들어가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룻한테 지시를 해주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우연히 들어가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지 음성을 굳이 들려주지 않으셨어도 인도하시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뭐 사인을 안 주신다, 징조를 안 주신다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너무 이제 실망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런 말씀 없이도 얼마든지 인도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만 우리가 여기 나오는 종의 모습과 같은 모습을 가지는 건 참 중요합니다. 얼마나 경건한 모습인지, 얼마나 정중한 태도로 하나님을 섬기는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거구나 판단 딱 드니까 그 자리에 고개 탁 숙여서 하나님 앞에 경배드려요.
어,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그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행하셨구나 알게 된 그 순간 다 고개 숙여서 경배하는 거, 얼마나 얼마나 멋진 모습이냐 말이죠. 자, 우리 모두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마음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지막입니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당신 것이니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우리 위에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